토마토를 선택하실 때는 파란 것보다는 빨간 것이 선택해서 익혀 먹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빨간 토마토에 라이코펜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냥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열을 가하면 라이코펜이 토마토 세포 밖으로 빠져나와 우리 몸에 잘 흡수됩니다. 토마토는 맛과 영양성으로 유명한 과일이며 세계 십 대 슈퍼푸드로 인기가 높은 과일입니다. 하루 두 개 정도만 먹어도 일일 비타민 권장량 대부분을 충족시킬 수 있을 정도인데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단에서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어가 풍부해 인기가 높은 과일입니다. 과일이면서 채소이기도 한 토마토는 다이어트와 스태미나에 좋은 이유를 알아보면 토마토 다이어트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이며 나머지 오 퍼센트가 탄수화물을 포함하고 있으며 포도당, 과당 등이 그 탄수화물의 칠십 퍼센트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체중을 줄이는데 효과적인데 탄수화물이 적은 저칼로리 음식이다 보니 많이 섭취를 해도 체중이 증가하는 위험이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주기 때문입니다. 토마토 스태미나. 일찍이 유럽에서 토마토는 러브 애플로 불리며 대표적인 정력 강화 음식으로 통했습니다. 토마토는 강력한 항산화 기능을 하는 리코펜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고 전립선 질환 예방 효과가 탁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최근 영국에서 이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이 정자수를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바 있습니다. 또 일주일에 십 회 이상 토마토를 먹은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에 비해 전립선 암 발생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특히 팔십 도가 넘는 열을 가한 토마토는 리코펜 함량이 많아지고 체내 흡수율이 높아져 심혈관계 질환과 암 예방에 더 큰 효과를 나타낸다고 드러났습니다. 그 외에도 잘 알려진 토마토의 주요 효능을 정리해보면 항산화 작용. 토마토에는 리코페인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은 자유라디칼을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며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 개선. 토마토에는 포타슘, 비타민씨, 필로킨틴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혈압을 조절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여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암 예방.
토마토에는 항산화 성분인 리코펜과 다른 카로테노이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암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고 특히 전립선, 위, 폐암 등 특정 종류의 암에 대한 예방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면역 강화. 토마토는 비타민C, 카로티노이드, 비타민 A, 비타민 E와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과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 개선. 토마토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시력 보호. 토마토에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눈 건강을 지키고 망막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개선. 토마토에는 비타민 C와 비타민 A가 피부 질환을 예방하고 피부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토마토 부작용. 토마토는 설탕과 함께 드시지 말기를 권합니다. 우리 몸이 설탕을 분해하기 위해 토마토 속 비타민 B를 사용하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토마토를 공복에 드시면 위산과 결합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고산성 식품이어서 과다 섭취 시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